예, 사십구 페이지. 오늘은 우리 영의 정, 증거라는 제목을 갖고, 지난주는 무슨 증거였어요? 성령의 증거였어요. 이게 짝이에요, 짝. 아, 지난주 설교와 이번 주 설교의 짝인데, 우리 영의 증거. 그 본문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그 우리가 시작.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이 구절을 접하면서 아마 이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인가, 이게 쉽지 않은 구절인데, 어, 요 내용을 갖고 웨슬리 목사님이 어, 우리 영의 증거다 하는 내용의 제목을 갖고 설교를 어, 이렇게 기록하게 됩니다. 이렇게 서론을 읽어가면서 어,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어, 집중적으로 들여다보죠. 제가 오늘 본문 말씀에 그 내용을 쭉 보잖아요. 그 본문 말씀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우리 영의 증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영의 증거는 양심이라는 문제하고 걸려 있다. 이렇게 대략 생각을 해두시고, 지난주에 잠깐 양심에 대한 예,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양심에 대한 얘기를 좀 더 본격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오늘 보니까 이게 사도 바울이 고린도서를 기록을 하면서 양심의 증거를 말하면서 나는 기쁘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아주 어? 기뻐서 이 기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우리의 양심이 어떤 증거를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그 확신 가운데 기쁨과 평강 속에서 있다. 기쁨과 평강을 다른 말로 하면 하늘나라라는 얘기예요. 하늘나라를 누리고 산다 하는 이야기를 지금, 지금 이렇게 본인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도대체 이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인가? 양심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 내용을 쭉 보면서 시작을 해봅니다. 예, 여기 저, 어, 도덕적 지각. 양심은 바로 이 도덕적 지각을 가능하게 하는 능력인 셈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양심이란 말 많이 쓰죠? 한번 그게 저 도대체 우리가 생각하는 양심이 뭐냐? 그걸 한번 깊이 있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양심 다 있나요?
하여튼 우리가 양심이 어디에 있는지 몰라도 양심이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해요, 다들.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예, 그 사람들한테 이 양심이 있어서 어, 뭔가 나쁜 일을 했다든가 그러면 끓이잖아요. 뭐 걸리고. 그래서 어, 이 양심을 정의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도덕적 지각이다 이렇게 얘기해. 일반적인 정의단 말이에요. 도덕적 지각이다. 그래서 그러면 동물들한테 양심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어. 그래서
본성만 있습니다.
본성이 있고 양, 이런 이, 이 도덕적 지각이라는 거는 내가 무슨 행위를 했단 말이에요. 뭘 했어? 하고 난 뒤 되돌이켜 보는 거예요. 이게 잘 됐을까? 이게 옳은 길일까? 그렇지 않은 길일까? 그럴 수 있는 존재를 따지고 보면 동물들은 이렇게 하질 않아요. 사람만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양심이 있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는 있어요. 자, 그렇다면 또 중요한 문제를 접어듭니다. 이 양심은 계속 좀 읽어주실래요?
그렇다면 이 양심은 어디에서 유래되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양심에 대해서 말하지만 정작 그 양심이 어디서 유래되었는가에 대해서는 잘 설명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양심의 출처가 하나님임을 분명히 합니다. 하나님께서 은총 가운데 인간에게 양심을 허락하시어 인간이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도덕적 지각이 가능하도록 했다고 증언합니다. 즉 성경은 인간의 도덕적 지각을 우연한 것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모든 영혼 위에 심으신 양심의 능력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 양심, 양심으로 인해 영혼은 스스로를 돌아보며 자신의 마음과 삶 가운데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옳고 그름을 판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이상해요. 양심에 대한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그 일반적으로 또 양심이, 양심대로 살자. 저기 저 광화문 사거리에 가보면 큰 돌에다가 바르게 살자. 이게 큰 돌에다가 써놔서. 그렇게 하면 바르게 사, 사라지는지 모르겠지만, 그 또 이렇게 다니다 보면 비싼 돈 주고 이렇게 해놨는데, 그, 그거 보면서 우리 옛날에 조폭돌이 쓰는 거 있잖아요. 착하게 살자. 아, 그거 생각이 작구나. 아. 근데 조폭들도 양심이 있는 거예요. 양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데 이상하게 이 양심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어디서 유래됐는가 하는 거는 별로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다행히 성경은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양심이란 것이 어떻게 해서 주어졌는가, 하나님이 심어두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제 양심이라는 게 나왔는데 이제 선한 양심이라는 게 등장을 했어. 선한 양심이란 그 이거를 좀 정리하기 위해서, 이 양심에 대한 이야기를 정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오십삼 페이지로 설교 이해를 위한 팁, 세 가지 형태의 양심, 이거를 읽어보면 약간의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중요한, 중요한 그 세, 세 가지 형태의 양심이 있으면 우리가 발견해야 됩니다. 이게 일반 도덕에서는 안 가르치는 부분이죠. 첫 번째 양심을 우리는 여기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자연적 양심이다. 또 다른 용어로 바꾸면 이방인의 양심이다. 이거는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의 양심이에요. 하나님 모른다. 하나님 모른다는 뜻은 이 자체가 그냥 하나님 관계없이 예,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그런데도 우리가 양심은 있잖아요. 그죠? 만일 양심 자체가 없다 그러면 도덕이라든가 하나님 모르는 시대나 또 나라나 그런 민족에게는 이 양심이 이게 없다 그러면 그렇게 어? 그런 나라, 그렇게 공동체를 우리가 그 기대할 수가 없어요. 완전히 정글이 돼서 서로가 서로를 어떻게든 그 죽이고 또 하게 되는 그 취, 많은 것을 취하려고 어떻게든 그렇게 저 해보려고 하는 그런 동물의 왕국이 되지. 동물의 왕국. 근데 우리가 자꾸 이렇게 가는 것 같아, 요새. 우리 나라가. 양심이 불량해지고 있단 말이에요. 양심이 고도로 발달을 하게 되면 아주 높은 수준까지 갑니다. 그 보면은 예를 들어 뭐 유교 문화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었잖아요. 몰랐잖아요. 하나님 몰랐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살았잖아요. 우리 조상 때. 그런데 우리 조상 때가 지금보다 못했느냐? 그렇지 않아요. 상당한 사회의 규범이 있고, 무슨 오늘 무슨 그 저 도덕 공부하는 것 같아요. 양심 얘기는. 그렇게 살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의식하는 양심이 있어요. 그게 두 번째 양심입니다. 무슨 양심? 율법적 양심이다. 이거를 우리가 굳이 이야기한다면 하면은 유대인의 양심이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율법을 알아. 양심에, 자연적 양심이 왜 양심이냐면 여기에 하나님께서 율법이 기능하게끔 사실 만들어놨어요. 이렇게 이 양심과 율법이 서로 관계가 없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는 율법 자체를 몰라. 그러니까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어. 이 사람들은 그냥 자연적으로 주어진 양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데 여기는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받았어.
유대인들이 받았잖아요. 십계명으로 받았고, 이렇게 양심이, 양심을 비추어 볼 수 있는 말씀이 왔어. 이렇게 가는데 더 예리하죠. 더 직접적이고. 이거보다는 빛으로 보면 이게 투과율이 오십 퍼센트다 그러면 이거는 한 칠십 퍼센트까지 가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훨씬 더 예민합니다, 이렇게. 그런데 이 양심은 성경에 이런 용어가 거리끼는 양심이다, 이렇게 표현해서. 이 거리껴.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알지만, 율법은 알지만 다 이렇게 내가 그 율법을 해보려고 해보려고 노력하지만 잘 안 돼. 그러니까 살아가는 게 늘 거리껴요. 거리끼는 양심이다, 이렇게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나머지 하나가 중요한 양심이 있단 말이에요. 어떤 양심? 선한 양심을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단 말이에요. 선한 양심. 이 선한 양심이라고 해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많은 사람들이 선한 양심을 어떻게 오해를 하냐면 보다 나은 양심으로 알고 있단 말이에요. 이 양심, 우리가 일반 자연적 양심을 자꾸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성경이 이 선한 양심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이해를 못 한단 말이에요. 이 선하다는 표현이 들어가서 그래. 근데 선하다기보다 제가 보기에는 이게 우리 보통 이게, 이게 굿이라는 게 이게 정말 바람직하고 좋은 걸 말하는 거거든. 바람직한 양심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이 양심은 완전히 종류가 달라. 이 양심과 이 양심과 완전히 종류가 다르단 말이에요. 이 양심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이제 알아볼 필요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다른 말은 거리끼지 않는 양심이다. 이게. 왜냐하면 한마디로 말하면 내가 양심껏, 그러니까 내가 내 양심껏 삶을 살아가고 난 결과를 보니까 언제나 하나님이 원하는 그 길로 가고 있더라 이거야. 무슨 이야기인지 알겠어요? 그냥 내가 억지로, 율법적 양심의 경우는 내가 억지로 그걸 행해 보려고 하는데 안 돼. 이거는 내가 사는데 내 속에 본성대로 살아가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보니까 선한 양심이 작동이 된 것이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하고 이상하게 일치가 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떤 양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하면 성령이 우리 안에 증거하는, 우리 영과 더불어서 증거한다. 우리 영의, 우리 영의 증거는 바로 이 선한 양심의 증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요 정도만 이야기를 하고 넘어갑니다. 자, 요래놓고 거리끼지 않는 양심, 조금도 거리끼지 않는 양심, 그거를 이야기해서 오십이 페이지 다시 넘어갑니다. 오십이 페이지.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게 지금 무슨 이야기냐면, 이 세 번째 양심은, 이 세 번째 양심은 어떤, 어떻게 해서 우리가 소유하게 되냐면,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한테 주실 때 주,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양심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가질 수 있느냐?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이 믿음이라고 그런 거는 지금 쭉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믿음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이 믿음을 오해를 무지하게 합니다. 옛사람이 있어. 옛사람이, 옛사람의 삶이 있고 옛사람의 모습이 있는데, 여기에 믿음을 갖는다고 했을 때 결과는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이런 잘못을 범하고 산다. 이게 믿음병이요. 어떤 잘못을 범하고 사냐면 옛사람을 그대로 더 강화시켜주는 걸로 착각을 한단 말이에요. 옛사람이 어떤 사고, 살아가지고, 살아가는 어떤 사고방식들이 있잖아요. 삶의 방식들이 있어. 생각도 있고 삶의 방식이 있어. 요거를 믿습니다 하는 걸로 통해서, 믿음이란 거울을 통해서 뭐를 기대하냐면 옛날식의 이 방식을 훨씬 더 강화시키는 그렇게 나, 방, 그 통로 혹은 도구로 사용해버려. 그러니까 믿음이 엉뚱하게 사용돼요. 하나 예를 들면 이데올로기라는 게 있어. 오늘 좀 어려운 말이 많이 나오는데, 이데올로기. 뭐 예를 들면 어떤 관, 그, 어, 사람마다 갖고 있는 신념이라는 게 있잖아요. 신념. 여기에다가 믿음이란 게 딱 오게 되면 이 옛날에 갖고 있는 신념을 훨씬 강화시킵니다. 이렇게 간다고. 그런데 이게 이런 믿음이 아니요. 지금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세계를 들여다보는 눈을 갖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옛사람을 하나님의 눈으로 보니 어떤 모습을 보이겠어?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되겠습니다 하고 엎어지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 굴복하게 돼 있어. 이게 뜯어고치라 하는, 뜯어고칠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의 크신 높으신 그런 눈을 우리가 의식하게 돼 있단 말이야. 이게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 오게 되면 도전이 일어나요. 어떤 도전이 일어나냐면 내가 옛날에 살아가던 모습 이대로는 살 수가 없구나 하는 거를 깨닫게 돼요. 믿음이 오게 되면 내가 옛날에 관계대로 살 수가 없구나 하는 걸 알게 돼요. 믿음이 오게 되면 내가 옛날에 지향하던 방식대로는 그 방향으로는 인생을 살아가면 안 되겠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된다. 이게 진짜 믿음이요.
그렇게 점점 점점 하나님의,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마음, 이게 이 양심을 닦아낸단 말이야. 이게 어떻게 이루어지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우리 양심에 뿌려질 때 이게 가능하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 일이 반복되고 일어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에 절대적으로 우리가 엎드릴 때는, 엎드릴 때는 옛날에 우리가 갖고 있던 모든 관념과 이게 다 무너져요. 그래서 선한 양심이 생겨나게 되는데, 제가 이름을 하나 붙여서 뭐냐면 양심의 할례 사건이다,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양심이 할례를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런 일이 양심이 새롭게 변화가 일어나요. 그 변화된 양심을 우리는 선한 양심이다 이거예요. 이게 노력해서 선하다고 하니까 우리가 이게 도덕적인 걸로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아니다 말이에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할례받은 양심이야. 할례받은 양심을 우리가 갖게 되면, 갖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양심이 이미 할례를 받았는데 이 양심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내 양심과 하나님의 뜻이 합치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이게 선한 양심이에요. 자, 선한 양심이 놀랍게도 증거를 해준다. 무슨 증거를 해주냐? 고린도후서 십일, 일 장 십이 절 말씀을 상기해봅시다 했는데 우리 최 목사님 읽어주세요. 무슨 이야기냐면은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게 세상 안에서, 세상 안에서 어떻게 지내냐면 특별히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하되, 세상 안에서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살아간다 이런 뜻이에요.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살아간다 이런 뜻인데, 이 세상의 본질이 뭐냐면 이렇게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세상이요, 이 세상에 살아가는데 그렇게 만만하지 않단 말이에요. 이 세상은 구조적으로, 구조적으로 자꾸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진실함과 거룩함으로 살 수 없게 돼 있어. 그렇게 만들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게 이게 서로 간에 이게 뭐가 맞지가 않아. 그런데 요 다음 내용을 계속 좀 읽어보세요. 자, 여기서 우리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잖아요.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성경이 명확하게 지시해 주는 거는 거룩함과 진실하면서 살아가라 이렇게 돼 있어. 이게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방향이고 그런 방식이에요. 그러면 이 세상에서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거룩함은 뭐냐?
또 진실함은 뭐냐? 이 내용을 쭉 설명을 했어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 뭐냐면 우리의 삶의 방식은 하나님 자녀의 방식이요. 자녀의 살아가는 이 방식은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살아가라 했는데 그 의미는 우리가 모든 행위를 할 때 오직 하나님만을 마음에 품고, 이게 거룩함이요. 어떻게 한다? 하나님만을 마음에 품고, 이게 진실, 저 거룩함이요. 그 진실함은 뭐냐? 요 마음 그대로 살아내는 걸 진실함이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어 있어야 돼. 이 땅에서. 그런데 이거 어떻게 살아가요? 이거 어떻게 이 땅에서 이렇게 살아갑니까? 내리는 결론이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해놔서. 그죠? 힘들잖아요. 우리가 좀 해보려고 하잖아. 돼요, 안 돼? 잘 안 돼. 그러면은 이 다음에 이야기를 계속 읽어봅니다. 자, 세상에서 거룩함과 진실함을 살아가야 됩니다 하고 이야기를 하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 이렇게 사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랬더니 또 얼른 우리 마음이 아, 안도감을 느끼면서 그렇지, 우리는 연약하지. 여기까지는 좋아. 연약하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돼 라고 이야기한다 그러면 그거는 잘못된 길이라는 거야. 우리 지난번에도 그런 이야기를 했잖아. 그럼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하나님은 은혜 가운데 이 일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 이게 하나님의 복음의 메시지단 말이에요. 우리가 자꾸 이걸 잊어버려요. 그래요. 우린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에 대해서는 no라고 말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언제나 예가 돼야 된다. 이게 믿음이요. 이게 하나님 안에서는 언제나 믿음. 왜냐하면 하나님은 은혜 가운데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실 준비를 다 해두셨고 이미 다 허락하셨어. 그리고 이 일을 돕기 위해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셨다. 이게 우리가 신앙의 핵심이다 말이에요. 이게 참 대단한 이야기예요, 지금. 이게 인생을, 이 세상을 어떻게 우리가 이기는가에 대한 이거 실마리를 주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마지막 부분에 사도 바울이 놀라운 고백들을 하잖아요. 내가 세상을 이겼다. 세상을 이겼다. 그리고 환희의 찬가를 외칩니다. 이게 로마서 팔 장의 마지막 부분에 있단 말이에요. 이 세상에 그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이 사랑해서 이것을 끊을 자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세상을 넉넉히 이긴다고 고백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이깁니까? 이 일에 대한 모든 비밀이 하나님의 은혜에 이미 다 숨겨져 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이라 그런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된 사람은 그리스도인에게 뭐가 생기냐면 기쁨이 넘치게 돼 있어요. 이거를 어떤 사연으로 여기 와 있는지는 다 모르지 뭐. 하나님 어떤 뜻으로. 그런데 이 귀중한 복음의 말씀을 듣고 깨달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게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예요. 여러분이 만일에 이것을 깊이 깊이 깨닫고 이렇게 나갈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통해서 이루실 크신 일이 눈에 선합니다. 그리스도인의 기쁨 봅시다. 이 같은 양심의 증거가 있는 사람, 다음 분 읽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에 왜 기뻐지느냐? 왜 세상 무엇으로도 뺏어갈 수 없는 기쁨 우리에게 넘치냐 하는 그 놀라운 비밀이 여기 다 숨겨져 있어요. 선한 양심의 회복, 양심의 할례가 이루어진 사람은 우리는 그 사람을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니 이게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나의 정욕과 욕망과 탐심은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하늘만을 생각하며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게 되었고 어디서나 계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외칠 수밖에 없느냐면 그 어디나 하늘나라입니다 라고 외치는 거예요. 내 모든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해지고 그 길을 따르기에 부족함이 없으며 하나님의 은혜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 길을 걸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에 합당하도록, 즉 악을 멀리하고 선을 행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따른다는 사실을 누가 증거해요? 양심이 증거한다. 양심, 특별히 사실은 막 말을 해서 증거하는 것이 아니고 선한 양심이 작동되면 그 자체가 하나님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율법이요, 하나님이 간절히 우리를 향해서 원하, 원하시는 거룩함과 진실하는, 진실함으로 이 세상을 능히 이겨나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참으로 중요한 이야기예요. 이 기쁨은 다음 분이 읽습니다. 나 이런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만 있다면 이 세상을 이긴 거지 뭐야. 이게 우리는 하늘나라라고 하는 거예요. 하늘나라가 무슨 어디 산속에 뭐, 이게 여기가 하늘나라지 뭐 사실. 사람들이 말하는 조건을 갖춘 하늘나라는 여기가 하늘나라더라고. 보니까 신선들이 사는 거예요. 저 우리 그 유권사님 여기 요새 자주 올라와서 지내다 보니까 거의 신선으로 변화되고 있는 거죠. 유신선이라고.
아, 아. 왜냐하면은 아침, 아침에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은 맞아요. 얘가 하늘나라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조건에. 근데 사실은 이런 조건에 따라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말이에요. 세상 가운데 살아가더라도, 직장의 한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심지어 아수라 같은 어? 세상 한가운데 던져놔도, 쓰레기 같은 데도 던져놔도 한 송이 장미꽃을 피우는 그런 하늘나라를 만들어낼 줄 아는 그런 멋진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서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 선한 양심이 증거하는 사람의 삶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영혼의 양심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한다고 증거할 수 있는 사람은 정말로 정말로 복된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선한 양심을 소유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하늘의 기쁨을 누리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이 선한 양심을 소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선한 양심의 증거가 끊이지 않기를 축원드립니다. 누가 이런 양심의 소유자가 될 수 있습니까? 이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주어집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겐 죄사함의 은총이 부어지고 성령이 선물로 주어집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선한 양심을 소유하게 되며 세상에서 거룩함과 진실함의 삶을 살아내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산 믿음으로 나아오십시오. 그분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살아가십시오. 그리하면 선한 양심으로 인해 끊임없는 양심의 증거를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세상이 주는 기쁨과는 본질적으로 다른 하늘의 기쁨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 기쁨의 삶이 이 한가위 이 추석 시즌에 깨달아지고, 그리고 실제로 이런 삶을 살아보는 그런 큰 축복, 진짜 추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저에게 하늘의 은혜를 한량없이 부어주셔서 저희들의 양심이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선한 양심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 믿을 수 있는 그 심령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눈을 열어 주옵소서. 하늘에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옵시며 저희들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함을 저희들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선물로 주신 성령을 저희들 심령으로 받아들입니다. 준비합니다. 하나님이여, 마음을 열어 싸우니 저희들의 심령 안에 거하시옵소서. 성령이여 오시옵소서. 성령이여 충만하시옵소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 삶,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힘주시고 능력 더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는 저희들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언제 어디서나 무슨 상황에서나 기쁨으로 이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축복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